에집트란 나라는 나일강을 의지해서 그 강물이 범람함을 이용해서 농사짓고 나라를 유지하기 때문에 에집트 왕은 나일강 수신을 섬깁니다. 그런데 유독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섬기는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따로 섬기니까 괘씸한지고 이런 백성들은 뿌리 뽑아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기가 남은 다 나일강 수신에게 바쳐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모세 아버지 어머니가 그 귀여운 아들을 석 달을 숨겼습니다. 더 숨길 수 없어서 바구니에 담아서 버렸습니다. 그 바구니를 나일강 강물에 띄웠습니다. 그 바구니가 히브리어로 테바트입니다. 테바트. 그런데 창세기 6장 7장에 나오는 노아 홍수의 방주, 노아 방주가 테바트입니다. 노아의 가족과 모든 생물 한 쌍씩을 이렇게 실었던 큰 방주, 그것도 테바트고, 아기 모세를 태워 담았던 조그마한 바구니도 테바트입니다. 신약에 가면은 그 테바트가 에크레시아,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노아의 방주, 모세를 담았던 바구니, 교회, 영적으로 같은 맥을 통하게 됩니다. 바로왕의 공주가 그 바구니에 있는 아기를 건져내서 이름을 모세라 지었습니다. 에집트 말로 모는 물입니다. 우세스 건지다. 모우세스, 물에서 건진 아들 모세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도 다 모세입니다. 모세는 나일강 강물에서 건짐받아서 모세고, 우리는 죄와 죽음에서 건짐받아서 모세입니다. 젊은 날의 고뇌와 방황에서 구원받아서 모세입니다. 그래서 모세란 말은 고유명사가 아니다. 보통명사다. 나는 김모세, 박모세, 이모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주인으로 모심으로써 우리가 다 모세가 된 것이다. 그렇게 신앙 고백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세가 자라서 바로왕의 공주로 40세까지 최고의 학문을 연마했습니다. 40대까지 제왕학, 요즘 말은 대통령학, 최고 경영자 코스, 문무를 겸해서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느냐, 군대는 어떻게 유지하느냐, 40까지 공부했습니다. 요즘 말하면 서울법대 졸업하고 미국 하버드 대학 경영대학원 졸업하고 최고의 과정을 밟았습니다. 그런데 모세 친어머니가 양어머니로 길렀습니다. 모세 어머니가 아들을 키우면서 두 가지를 가르쳤습니다. 그 이후로 모든 성도의 가정은 자녀들을 그 두 가지로 가르쳐야 하는 기준이 됩니다. 첫째, 하나님 사랑. 둘째, 동포 사랑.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것이 모든 어머니들이, 모든 부모들이, 교회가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내용입니다. 모세가 40이 돼가지고 길거리에 나갔는데 자기 동족을 사랑하는 것을 배웠는데 바로왕의 노동감독관이 자기 동족을 매로 때리고 학대하는 걸 보고 민족적인 의분이 생겨서 어떻게 했는가? 12절입니다. 출애굽기 2장 12절. 좌우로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모세는 무술을 했기 때문에 급소를 알겠지요. 자기 동족을 학대하는 모습을 보고 분노해서 폭력에 의존해서 급소를 쳤겠지요. 좌우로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이런 걸 법에서는 의도적 살인, 의도적, 고의적 살인, 죽여서 모래에 깜쪽같이 묻었습니다. 아무 뒤탈이 없을 줄 알았는데 완전 범죄가 없다 그러지요? 대중 목욕탕 탕 안에서 오줌 누는 거 외에는 완전 범죄가 없다 그럽니다. 이게 들통이 난 거예요.
그런데 에집트 법에 무슨 법이 있느냐 하면 공무를 집행하는 공무원을 죽이면 왕을 죽이는 것과 같이 취급을 했습니다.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사형에 처하게 된 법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죽게 되니까 도망을 쳤습니다. 요즘 말하면 정치적 망명이라 할까요? 에집트 왕의 영향이 미치지 않는 저 변두리 변두리 걸어가서 호렙산 산기슭에서 40세부터 80세까지 처가살이 신세를 합니다. 그 시절이 얼마나 고달펐던지 아들 이름을 이상하게 지었습니다. 게르솜이다. 내 나그네 길에 덧없는 인생이 흘러간다. 내가 40대 혈기 한번 부렸다가 내 인생이 완전히 망가졌구나. 그 아들 이름을 게르솜이라. 아들 생각도 안 하고 자기 신세 타령을 아들한테 덮어 씌운 겁니다. 아들 이름 부를 때마다 아이고 내 팔자야. 내가 40에 성질 한번 냈다가 이게 무슨 꼴이고 게르솜아. 그 게르솜이란 말이 아주 역사에 유명한 문학의 예술에 늘 등장합니다. 그렇게 하다가 80이 됐습니다. 80에 가서 하나님께서 그 40년간 모세 자신은 게르솜 세월이라고 덧없는 세월이라고 신세 타령하고 지냈겠지만은 하나님은 그 기간 동안 모세를 키웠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교육시킨 겁니다. 어떻게 교육시켰는가? 민수기 12장 3절입니다. 모세가 그 40년이 왜 필요했는가? 민수기 12장 3절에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를 훈련시킨 내용이 있습니다. 12장 3절 말씀. 그 기간이 40년이 필요했었습니다. 민수기 12장 3절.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40의 모세는 혈기가 넘치고 무력으로 폭력으로 사건을 해결하려 했는데 40년간 하나님 앞에 교육받으면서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 온유는 겸손, 인내, 부드러움 합친 단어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폭력에 무력에 의존하는 지도자가 아니라 가장 겸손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그 온유의 사람으로 바뀌는데 40년이 걸렸습니다. 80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입니다. 3장 1절 말씀. 여러분, 2017년 우리 기도 제목 중에 모세처럼 온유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여 응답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회는 너무 거칩니다. 너무 폭언을 하고 상대방의 상처를 주고 사람들이 너무 난폭합니다. 정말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성품, 온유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3장 1절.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떨기나무 불꽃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떨기나무는 우리나라의 찔레덩굴입니다. 찔레덩굴에 불로서 임하셨습니다. 모세가 신기해서 가까이 갔더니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모세야, 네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다. 네 발에 신은 신을 벗어라. 모세가 거기서 민족의 지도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지금 또 유대인들은 떨기나무에 임한 불꽃을 자기 민족의 상징으로 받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떨기나무는 가시나무입니다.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되 고난의 역사 속에서, 가시밭길 역사 속에서 선택하셨다. 첫째입니다. 둘째, 떨기나무는 나무 중에 쓸모없는 나무, 제일 밑바닥 나무입니다. 무슨 오동나무, 백양나무, 미송나무, 많은 나무 중에서 떨기나무는 그저 불쏘시개나 쓸 수 있는, 그것도 가시 때문에 쓰기 어려운 쓸모없는 나무입니다. 그런 떨기나무 같은 우리 민족 하나님께서 택하셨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또 이 사람들은 그 상징을 소중히 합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그를 사명자로 세상 살 만큼 살았는 80에 부르셨습니다. 그 뒤로 40년을 더 지도자로 역할을 하다가 120세에 하늘로 옮겨졌습니다. 나는 이 본문 말씀인의 개인적인 체험이 있습니다.
1974년입니다. 서대문 서울구치소 독방에 있을 때입니다. 2월 23일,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나는 74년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2월 23일은 꼭 금식합니다. 한 해도 빼지 않고 그날 하루 1인 부흥회입니다. 74년 2월 23일 너무 추웠습니다. 여러분, 추위가 심해지면요, 가위나 바늘로 뼈를 뽑아내는 것 같습니다. 저리고 통증이 옵니다. 뼈가 아주 뒤틀립니다. 뒷골이 띵하게 아주 사고가 마비됩니다. 너무너무 추웠습니다. 그날은. 우리 정치범 독방은 햇빛이 안 들어와요. 응달방에 너무 추우니까 어떻게 추위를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뛰다가 걷다가 찬송하다가 기도하다가 마지막에 내가 생각나기를 성경 속에서 불자를 찾으면서 추위를 이기고 시간을 보내야겠다. 그래서 성경을 펴고서는 손을 호호 불면서 불자를 찾았는데 맨 처음 찾은 불자가 출애굽기 3장 떨기나무에 임한 불꽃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찾아나가는데 신약에 가서 내가 눈이 번쩍 뜨이는 말씀을 찾았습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 말씀, 우리 다 한번 같이 찾겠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늘 교회에서 자라고 신학을 하고 설교를 했습니다. 누가복음을 내가 수십 번 읽었을 텐데 옛날에 누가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을 내가 생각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참 이상합니다. 늘 읽고 읽어도 어느 날 새로운 말씀이 나타납니다. 새로운 말씀이 내 심령에 다가옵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 말씀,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이 말씀 읽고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야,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었을까? 옛날에는 왜 이 말씀이 안 보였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에 불 던지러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에 7마디 말씀을 남겼습니다. 마지막 말씀이 다 이루었다, 그 말씀입니다. 나는 이 말씀을 그때 묵상하면서, 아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숨지셨을 때 그 다 이루었다는 말씀이 내가 세상에 던진 불이 이미 붙었다는 말씀이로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무릎을 꿇고 두 손을 정성껏 모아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 세상에 불 던지러 오신 예수님, 내가 너무 춥습니다. 뼈가 뒤틀리는 것 같고 머리가 띵하게 춥습니다. 불 좀 던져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 불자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오순절 성령의 불이 임해서 교회가 시작된 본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일은 12월 25일 성탄절입니다. 교회 생일은 사도행전 2장 1절, 오순절 성령이 임해서 교회가 탄생된 본문입니다. 2장 1절 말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여러분 어디로부터입니까? 하늘로부터. 기독교 신앙의 본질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은 하늘로부터 시작해서 하늘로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교회들이 왜 힘이 없고 말썽이 많습니까? 하늘로부터 임하는 진리, 은혜, 능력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땅의 것만 찾고 땅의 소리만 난무하니까 교회가 본질을 벗어납니다. 하늘로부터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서 모인 사람 전체에 임하여 있더니 성령의 불이 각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영어 성경에는 each person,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 모인 무리 120명이 사도행전 1장에서 올리브산, 올리브 마운틴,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마중하고 와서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자기들은 오순절이 온 줄도 모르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늘로부터 성령의 불이 임해서 전체 위에 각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해서 새로워지고 뜨거워지고 담대해져서 하나님의 현존하심을 만나고 용감하게 전도자로 나섰습니다. 그 교회가 시작이 된 겁니다. 여러분, 너무나 소중한 말씀입니다. 3절 4절 읽을 때 내 몸이 훈훈해졌습니다. 마룻바닥이 따뜻해지고 벽이 스팀이 들어온 듯이 훈훈해졌습니다. 내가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사람 대접해 주시고 내 기도 들으시고 불러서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일어나서 내 방 모퉁이를 돌면서 절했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불러서 인격으로 그 방에 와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방에 임재하시는 겁니다. 내가 내 방 모퉁이를 돌면서 절했습니다. 그 눈물을 닦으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43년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날 그 은혜를 나는 잊을 수 없습니다. 그 감격, 그 감사를 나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2월 23일이면은 꼭 혼자서 부흥회를 합니다. 그날 찾은 말씀, 그날 받은 은혜, 그날 부른 찬송, 그걸 부르면서 주님 앞에 내가 하루 부흥회를 합니다. 내가 젊은 날에 그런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죄송하구나. 왜 정신 바짝 차리고 하지 못하고 헛발질하고 살았을까? 1년에 한 번씩 내가 회개하는 부흥회를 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중에서 역사하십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한 곳에 모였더니 뭐라 그랬습니까? 홀연히 갑자기 어디로부터입니까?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성령께서 불로서 임하셔서 충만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확신해야 됩니다. 내가 그날 한 끼 금식하면서 히브리서 12장 26절, 오늘 29절, 오늘 이건 본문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불이십니다. 태우는, 소멸하는, 없애는, 여러분, 우리의 죄와 허물도 소멸하시고 구습도 소멸하시고 원망과 시비도 소멸하시고 열등감도 아픔도 상처도 다 여호와께서 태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시비와 곡절과 말 많은 세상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은 다 태워 소멸하십니다. 내가 두 끼째 금식하면서 고린도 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2016년까지 우리에게 우리를 이끌어가던 모든 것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 새 영혼, 새로운 가정, 새로운 성품, 새로운 교회다. 이전 것은 지나가 버렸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모두 공통된 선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새끼째 내가 금식하면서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기독교는 신비입니다. 신비. 신비주의가 아니고 미스테리 신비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내가 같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같이 죽고 묻힐 때 같이 묻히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함께 부활했습니다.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이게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우리의 축복이고 우리의 자랑입니다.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를 믿는 믿음, 그 믿음으로, 그 확신으로, 그 담대함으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사도행전 2장 1절 우리 다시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 말씀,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120명이 모여서 오순절이 온 줄도 모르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2장 2절 홀연히 뭐라 그랬습니까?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셔서 전체 위에 각 사람 위에 오순절이 이미 이르매. 여러분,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믿어야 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고백할 때에 이미 성령께서 우리 심령 심령에 임하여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 가정에, 여러분, 가정에 문제가 많지요? 문제 없는 가정 없습니다. 내가 어떤 분이 우리 가정에는 문제가 없네요. 그래서 그게 문제네요. 내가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 없는 가정 없고 문제 없는 교회 없고 문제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 있는 현장 가정에 예수님을 호주로 모실 때에 호주 되신 예수님께서 가정의 문제, 부부 문제, 자녀 문제, 경제 문제 다 해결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실천하시는, 행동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호주로 모시고 내 영혼의 주인으로 모실 때에 문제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그 주님을 아멘으로 응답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시작될 때부터 2011년 10월 3일 우리 교회가 시작됐습니다. 시작할 때부터 때를 따라 예수님이 당회장 되셔서 성도의 가정마다 심령마다 예배 때마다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돼야 됩니다. 이 나라에는 문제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 문제에 져버리는 백성 되면 안 됩니다. 문제 속에서, 현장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임하여 문제를 해결하시고 축복하시고 위대한 통일 한국 시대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2장 마지막 절 뭐라 그랬습니까? 여호와께서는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심령의 불로 임하신 그 불씨를 받아서 우리가 사는 가정에, 일터에, 이 시대, 나라에 불씨가 돼야 됩니다. 성령의 불씨, 세상의 불씨가 아닙니다. 하늘의 불씨입니다. 하늘의 불씨. 하나님이 쓰시는 성령의 불씨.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행진할 때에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우리 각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은혜의 구름기둥으로, 성령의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입으로 시인할 때에 이미 성령께서 우리 심령에 오셔서 역사하여 머물러 계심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가정에 말 많고 탈 많고 그 가정마다 예수님을 호주로 모실 때에 여러분의 가정에 이미 성령께서 와서 머물러 역사하고 계심을 아멘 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하는 일터에 여러분 부도는 나지 않을까, 월급은 어떻게 줄까, 문제도 많고 탈도 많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오너로, 사주로, 회장으로 모실 때에 예수님께서 역사하셔서 불로 소멸하시고 인도하시고 성령 충만으로, 은혜 충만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나라의 많은 문제가 복잡하지만은 하나님의 손길이 역사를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다가오는 통일한국 시대에 나라 온 제주도 꼭에서부터 백두산 꼭대기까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차고 넘치는 성서 한국 시대를 이루어서 성경의 신앙으로 위대한 국가를 이루어 5대양 6대주의 복음 전하는 선교 한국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비전, 그런 꿈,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2017년 한 해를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